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관계대명사에서 이제 어떻게 보면 거의 마지막 단계라고 할 수 있는데요. 유사 또는 의사, 다른 말로 비슷 관계대명사입니다. 자, 비슷 관계대명사는 이상하죠? 관계대명사는 이제 공부 다 했어요. Who, what, 뭐 which, that 이건 관계대명사였는데 그 이상은 없습니다. 이게 관계대명사는 네 가지밖에 없어요. 뭐냐? Who와 what과 which, that. 그런데 관계대명사는 이제 아닌데 마치 문장 속에 쓱 써놓다 보니까 그러면서 앞에 나온 단어의 반복을 피하기 위해서 생략시키다 보니까 마치 그것이 관계대명사와 비슷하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갖다 우리는 이제 유사관계대명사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관계대명사와 비슷하다. 근데 원래 관계대명사는 아닙니다. 그래서 예문을 하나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죠. 자, 이런 예문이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갖고 계신 책에 백이십일 페이지에 있는데요. 자, 보십시오. He is as great a poet as ever lived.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가만히 보니까 지금 이것은 이제 동등 비교 구문인데 as, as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는 great a poet, 위대한 시인입니다. 어떤 시인? 지금까지 살았던, 그러니까 지금까지 살아왔던 사람 중에서 가장 위대한, 그러니까 어느 사람 못지않게 가장 위대한 시인이다, 그런 뜻인데요. 요 뒤에 걸 보시죠. as, as의 요 as가 지금 이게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생략되어 있다 보니까 마치 as가 이 ever lived라는 동사 형태의 주어처럼 보이고 또 문장을 연결을 함과 동시에 앞에 있는 어떤 시인을 그대로 가리키니까 선행사처럼 보이죠? 그래서, 그래서 아, 이것이 마치 주격 관계대명사처럼 보이죠? 그래서 관계대명사는 아닌데 마치 주격 관계대명사처럼 눈에 보이기 때문에 유사관계대명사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요 사이에는 뭐가 생략됐느냐? 앞에 생략됐어요. 이렇게.
자, 이런 게 생략되어 있는 겁니다. 이렇게. Poet. 여기까지 생략되어 있는 겁니다. 이렇게. Has ever lived. 그러니까 그는 지금까지 살아, 지금까지 있었던, 살았던 어느 시인 못지않게 위대한 시인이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시인만큼이나 훌륭한 시인이다 그런 얘기인데, 그래서 앞에 나온 단어가 이게 그 시인이 그 시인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앞에 나온 단어의 반복을 생략하다 보니까 마치 as가 주격 관계대명사처럼 보이죠. 그래서 이러한 형태를 유사관계대명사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유사관계대명사. 여러분들 문장 속에 많이 나옵니다. 관계대명사는 아닌데 마치 생략하다 보니까 관계대명사와 비슷하게 보인다는 얘기죠. 예, 이거 외에도 또 잠깐 예문 하나 또 따로 들어볼까요? 자, 아시겠습니까? 잠깐 지우도록 하죠. 네. 자, 그 다음 이런 거 한번 보시죠. Choose such friends as will benefit you. 자, 예문입니다. Such에서 많이 보신 거죠? 자, 명령문이에요. Choose. 선택하세요. 뭘 선택해? 그러한 친구들을 선택하세요. 어떤 친구? 너에게 이익을 줄 친구. 자, 이것도 잠깐 보시면 이것도 such as 비슷한 구문인데 yes도 보세요. 요 사이에는 그냥 명사 friend가 이렇게 생략되어 있습니다. 앞에 있는 friend와 달라요. 근데 같은 단어가 반복되다 보니까 생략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마치 as가 will benefit의 주어처럼 보이면서 문장을 연결하는 접속사처럼 보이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관계대명사와 비슷하다는 얘기입니다. 유사관계대명사죠. 선택하세요. 그런 친구, 어떤 친구? 너에게 이익을 준 친구들을. 즉, as가 마치 friends라는 같은 단어의 반복을 피하기 위해서 생략하다 보니까 마치 주격 관계대명사처럼 보이죠. 그래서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유사관계대명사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네, 그래서 이것도 역시 유사관계대명사입니다. 네, 이거 외에도 몇 가지 더 있습니다. 자, 보도록 하십시오.
자, 조금 짧아진 느낌입니다. 보십시오. Children, 아이들은 should not have, 가져서는 안 된다. 뭐를? More money, 더 많은 돈. 어떤 돈? Is needed, 수동태. 필요되어진 것보다 더 많은 돈. 여기도 지금 than 나왔지? 왜 than 나왔어? 앞에가 무슨 급이 있습니까? 비교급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than이 나온 겁니다. 근데 요 사이에도 앞에 나온 단어 money가 생략되어 있는 겁니다. 이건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같은 단어의 반복을 피한 겁니다. Money is needed. 필요한 돈보다 더. 근데 마치 같은 단어의 반복을 피하기 위해서 생략하다 보니까 마치 than이 is의 주격 관계대명사처럼 보이죠. 왜? 선행사가 money처럼 보이니까. 그러니까 이것도 역시 유사관계대명사입니다. 아이들은 가져서는 안 된다. 필요한 것보다 더 많은 돈을. 역시 이 than도 얼핏 보시면 is needed의 주어처럼 보이지만 원래 이게 주어가 아니라 이건 저 관계대명사가 아닙니다. 주어가 아니라 이 is와 than 사이에 money 앞에 나온 단어가 생략되어 있는 거죠. 이 돈과 이 돈 서로 다른 돈이니까. 그리고 비교급 than. 그래서 마치 이 than이 is의 주어처럼 보이죠. 이것도 역시 유사관계대명사입니다. 그러니까 as 같은 거라든가 이렇게 than 같은 것들이 유사관계대명사로서 등장하는 것입니다. 비슷한 관계대명사죠. 네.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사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는 아니에요. 자, 다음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자, 자, 여기 but을 보십시오. But 앞에 이렇게 부정어가 있죠. There is no rule. 없습니다. 규칙. 무슨 규칙? 어떤 예외를 갖고 있지 않은 규칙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외 없는 규칙은 없다 그런 얘기인데 이건 결국 뭐냐? 이것은 that과 not을 갖다가 한 단어로 연결한 거죠. 예. 요 but은 관계대명사로 마치 이 but도 얼핏 보니까 has의 이 동사거든요. has의 주어처럼 보이죠. 그러나 그게 아니라 이 but은 관계대명사 that과 그 다음에 not을 갖다가 연결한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역시 이렇게 이 that과 not을 생략해서 한 단어 쓰다 보니까 but으로 썼죠. 그래서 이렇게 앞에 이렇게 no 같은 부정어가 나와서 but이 나오는 경우도 역시 유사관계대명사입니다. 예외 없는 규칙은 없다 그런 얘기거든요. 여기도 원래 문장이 이런 문장이었죠. There is no rule that has not 네, 이렇게. 그래서 that과 not을 합쳐가지고 but으로 쓴 겁니다. 예외 없는 규칙은 없다. 예외 없는 규칙은 없다. 그렇게 되겠어요. 그래서 이것도 역시 유사관계대명사입니다. 그래서 유사관계대명사는 기본적으로 유사관계대명사는 as가 있고요. 그 다음에 than이 있고 그 다음에 이 but, 요 세 가지가 보통 유사관계대명사로 쓰입니다. 그래서 관계대명사는 아니지만은 마치 생략하는 과정과 어떤 단어를 갖다 합쳐 하나로 쓰다 보니까 관계대명사는 보이죠. 그래서 이걸 갖다 우리가 유사관계대명사 또는 의사관계대명사 또는 뭐 비슷관계대명사 그렇게 얘기하는데 어쨌든 해석에 조금은 유념을 하셔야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보신 것이 이제 관계대명사의 유사관계대명사를 보신 건데 여기서 이제 조금 한 단계 나아가서 차이점을 하나 잠깐 하나 보여드릴까요? 자, 이쪽 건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부정문이니까 이 some이 any로 바뀐 것 뿐입니다. 네. 자, 지우도록 하죠. 자, 여기 보시면 자, 이 두 개를 가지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여기는 that이고 이건 as입니다. 이건 관계대명사예요. that은 관계대명사. 앞에 있는 시계를 그대로 가리키죠. 바로 그 시계니까 이것이 바로 그 시계다. 어떤 시계? 내가 잃어버린 시계. 바로 잃어버린 바로 그 시계입니다. 아, 잃어버린 바로 그 시계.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왜? that은 관계대명사니까 앞에는 시계를 그대로 가리키죠. 그러나 as는 관계대명사가 아닙니다. 따라서 시계를 가리키지 않죠. 그래서 그 시계일 리가 없죠. 그래서 이것은 내가 잃어버린 거와 같은 종류의 시계다. 다시 말해서 요 뒤에 the same kind of it 이걸 생략하는 겁니다. 그 시계가 될 수가 없죠. that은 관계대명사니까 앞에 있는 시계를 그대로 가리켜. 이것이 바로 그 시계, 내가 잃어버린 시계. 잃어버린 시계를 바로 찾았다는 얘기죠. 그러나 이것은 관계대명사가 아니니까 바로 그 시계가 될 수가 없죠. 따라서 그것과 같은 종류의 같은 시계. 아, 이것이 내가 잃어버린 것과 같은 종류의 시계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내가 잃어버린 것과 같은 종류. 그래서 이것은 유사관계대명사입니다.
유사관계대명사니까 바로 그 시계일 리가 없죠. 이것은 그냥 관계대명사니까 바로 그 시계를 가리켜. 그래서 the same that과 the same as가 뜻이 다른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사관계대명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유사관계대명사가 은근히 해석이 까다로울 수가 있기 때문에 명심하셔야 됩니다. 아, 이건 생략됐어. 관계대명사처럼 비슷하게 쓰여. 이렇게 연결하시면 되죠. 그리고 같은 시계, 잃어버린 것 같은 종류의 시계. 예, 당연히 논리상으로 해석이 그렇게 될 수밖에 없죠. 바로 그 시계, 이거 바로 그 시계가 아니니까 잃어버린 종류의 시계가 되는 것입니다. 네. 자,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제 관계대명사에서 에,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생략은 조금 나중에 설명하도록 하고, 어떻게 보면 이제 그 마지막인데 이중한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중한정이라는 건 뭐냐? 과, 어떠한 선행사가 있고 관계대명사가 있는데 그 관계대명사가 두 개 이상 나오는 경우죠. 그러니까 선행사 하나에 관계대명사가 두 개 연결돼서 사용한 경우를 갖다 우리는 관계대명사에서 이중한정인데 가끔 문장 속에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경우도 참고하셔야겠습니다. 자, 정리해드리면 이렇게 씁니다. Anything, 그 다음에 자, 이런 거 보죠. 자, 그러면서 의문문입니다. Is there anything? 어떤 것이 있나요? 있습니까? That. 당연히 관계대명사죠? 네가 원했던 것이고 또 that 관계대명사죠? 똑같습니다. 네가 갖고 있지 않은, 네가 갖고 있지 않은 것으로서 네가 원하는 것이 있냐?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 관계대명사 두 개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죠. 즉, 두 개가 하나의 선행사를 공동으로 취하고 있죠. 그래서 이걸 갖다가 이런 걸 이중한정이라고 합니다. 이중한정. 그러니까 선행사 하나에 관계대명사가 두 개 이상 연결된 거죠. 네가 원하는 것으로서 현재 갖고 있지 않은 것이 있나요? 이렇게 물어보는 질문이죠. 그래서 보통 앞에 있는 것은 생략을 많이 합니다. 이렇게. 예, 앞에 있는 것은 생략을 많이 하게 되죠. 그래서 is there anything? 그러니까 선행사 하나에 관계대명사가 두 개 이상 연결된 것을 갖다 우리는 관계대명사에서 이런 걸 갖다가 이중한정, 선행사 하나에 관계대명사 절이 두 개 이상 돼서 연결해 주는 경우가 있는 거죠. 그걸 갖다 우리는 이중한정이라고 합니다. 예. 요거 한번 해볼까요? 여기 책에 있는 예문을 한번 그대로 해보겠습니다.
자, 이게 동사지요. Can you mention? 당신은 언급할 수 있습니까? Can you mention? 당신은 언급할 수 있습니까? 어떤 사람을? That. 그 어떤 사람이야? 우리가 아는 사람으로서 또 who로 받았죠. 그러니까 여기 that도 anyone을 선행사를 취하고 여기는 who도 똑같이 anyone을 취하고 있죠. 즉 관계대명사가 두 개가 있는 겁니다. 우리가 아는 사람으로서 그 사람만큼 부자인 사람. 그러니까 당신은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람으로서 그 사람만큼 부자인 어떤 사람을 언급할 수 있나요? 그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that과 who가 하나의 선행사 anyone을 공동, 즉 두 개 이상 연결해주고 있죠. 이런 걸 이중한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선행사 하나에 관계대명사가 두 개 이상 된 것이죠. that도 anyone을 선행사로 취했고 who도 역시 anyone을 선행사로 취했죠. 이걸 이중한정. 당신은 mention, 언급할 수 있습니까? 어떤 사람을 언급할 수 있나요? 근데 그 어떤 사람 뭐야? 우리가 아는, 그러니까 목적격이죠. 우리가 아는 사람으로서 그 사람은 그 사람만큼 부자이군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람으로서 그 사람만큼 부자인 어떤 사람을 얘기할 수 있습니까? 그런 얘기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that은 목적격이죠. 뭐의 목적어? know의 목적어. 여기는 who는 당연히 주격이죠. 뭐 is의 주어. 그러니까 관계대명사 두 개가 anyone이라는 선행사 하나를 이렇게 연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관계대명사에서 이중한정이라고 합니다. 이중한정도 에, 뭐 그 엄청 뭐 드문 표현은 아니고 하시다 보면은 독해에서 슬쩍슬쩍씩 등장을 합니다. 선행사 하나에 관계대명사가 두 개 이상 모여가지고 연결해주는 경우죠. 자, 유사 관계대명사까지 배우셨다면 이제 여러분들은 관계대명사를 거의 다 배우신 겁니다. 이제 딱 하나가 남았는데 생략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죽으라고 알려드렸어요. 알려드렸는데 이제는 생략이요. 생략은 왜 해? 서로가 아니까. 여기 이게 없으면 안 되는 건 뻔히 알아. 너도 알고 나도 알고 전 영어를 소위 영어를 조금이라도 배운 사람이라면 다 아니까 생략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받아 그것을, 그것을 관계대명사의 생략으로 하는데, 원래 주격은 생략을 안 하는 것이 원칙인데 주격도 가끔 속담이라든가 가끔 생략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목적격으로 쓰인 관계대명사, 목적격 아시죠? 동사의 목적, 전사의 목적어. 목적격으로 쓰인 건 다 생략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주격도 생략하는 경우인데 특히 어떨 때 주격과 be를 함께 빼는 경우가 있는데, 요 생략은 바로 제가 이제 다음 시간에 수동태를 한번 설명을 해야 됩니다. 수동태. 그래서 일단 문법을 단원을 하나 나가서 수동태가 왜 있고 수동태 표현이 있는 이유, 그리고 수동태가 어떻게 되는가를 갖다가 먼저 설명을 드리고 난 뒤에 그 다음에 그 수동태 이론과 결합을 해서 관계대명사의 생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관계대명사의 생략까지 이해하신다면 진짜 해석은 생각외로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생략된 걸 잘 몰라. 생략이 된 건 확실한데 그 생략된 것이 있는지 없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해석이 앞뒤가 잘 안 맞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영어에서는 없다고 없는 것이 아닙니다. 있다고 있는 것이 아니고, 그래서 이 생략만 잘 이해하신다면 여러분들은 이제 관계대명사에서 완전히 기반을 잡으면 진짜 해석 실력이 누구 못지않게 좋아질 것입니다. 물론 단어도 많이 아셔야 되겠지만은 이 문법 기본 구조도 대단히 중요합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오늘 학생들이 모의고사 보고 가서 아, 해석이 어려워. 잘 안 돼요. 그것은 왜 그런지 아십니까? 단어만 그냥 외워서 짜맞추기 때문에 그래요. 단어를 보면서 우리말로 바꾸고 동시에 한쪽에서는 그 구조를 같이 붙여야 돼요. 아, 이건 주어로 쓰였구나. 학교, 이건 주어야. 어? 소년, 이것은 목적으로 쓰지 하고 같이, 아, 이건 주격관대 비동사 생략. 여기 목적격 생략. 아, 이건 관계대명사 이거 돼 있구나. 투부정사, 아, 이건 부사용법이야. 라는 것이 함께 뜻과 단어 뜻과 어우러져야 해석이 무난하게 되는 것입니다. 무작정 단어만 외워가지고는 절대 독해가 되지 않습니다. 독해 안 돼요. 단어만 외워가지고 독해를 할 것 같으면 못하는 학생은 없어요. 아, 단어 외우는 게 뭐가 어려워? 안 되죠. 예, 단어는, 단어는 당연히 기본인 거고 그 단어와 동시에 지금 이렇게 가르쳐드린 문법적 구조를 같이 톱니바퀴처럼 같이 짜 맞춰서 해석이 날 때 바로 문장을 전체적으로 이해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독해가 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자, 오늘도 대단히 수고했습니다. 날씨가 굉장히 쌀쌀해졌죠? 건강에 대단히 조심하시고요. 자, 그리고 내일, 내일은 수동태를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수동태, 태, 능동태, 수동태. 그저 그냥 비동사 플러스 피피로 이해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수동태가 어려워요. 그래서 수동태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수동태를 잘 이해하셔도 수동태가 얼마나 편리한 문장인지를 여러분들은 새삼 이해하실 것입니다. 자, 오늘도 영어 공부하시느라 얼마나 고생이 많으십니까? 자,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죠. 수고하셨습니다.